안녕하세요. 모두의 수학입니다. 수능 특강에서 배울 거리를 정리해보고 있습니다. 자, 등비 수열을 일정 개수씩 묶으면은 또 등비가 되거든요. 그래서 어, 예시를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에스 파이브, 에스 텐 그리고 에스 십오를 묶고 있으니까 첫 항부터 열다섯 번째까지 합이 이제 궁금한 건데 어, 쓸 게 많아서 미리 좀 써놨는데요. 자, 이렇게 열다섯 개를 더하고 있다 라고 했습니다. 이거를 다섯 개씩 묶어 볼게요. 지금 에스 파이브, 에스 텐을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다섯 개씩 묶으면 이렇게 되는데 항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에서 여섯 번째로 갈 때 몇이 곱해지냐 라고 한다면 어, 공비가 몇 번 곱해지겠어요? 다섯 칸 뒤니까 다섯 번 곱해지겠죠. 근데 에이 투에서 에이 칠로 갈 때도 마찬가지겠죠. 그럼 이 첫 번째 괄호랑 두 번째 괄호를 보시면 전부 다 R, 어, R의 다섯 제곱씩 곱해지는 것이죠. 그럼 이렇게 묶어서 보시면 첫 번째 빨간 줄에서 두 번째 빨간 줄로 갈 때도 몇이 곱해지는 거겠어요? R의 다섯 제곱이 곱해지겠죠. 어, 세 번째한테도 어, 마찬가지로 다섯 제곱 곱해지고 네 번째한테도 곱해지고 다섯 번째한테도 곱해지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갈 때 R 다섯 제곱씩 곱해지는 거라고요. 그럼 다섯 개씩 묶은 이거를 한 덩어리라고 하면은 이 덩어리 자체가 등비수열이 된다라는 이야기죠. 자, 근데 보시면은 첫 번째 덩어리는 다 더하면 오예요. 근데 얘, 얘는 어, 십오를 오 더하기 십으로 볼게요. 그럼 열 번째까지 다 더한 게 십오인데 다섯 번째까지 더한 게 오니까 두 번째 덩어리는 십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이게 지금 등비수열이 된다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얘는 얼마가 되는 거냐면 이십이 되겠죠. 그럼 에스 십오를 물으면은 얘랑 얘랑 얘를 전부 다 더해가지고 삼십오가 된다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등비수열 합공식에 막 대입을 하셔도 됩니다. 근데 이렇게 등차든 등비든 이렇게 나열을 해서 관찰을 하는 게, 어, 공식 푸는 것보다 더, 어, 편할 때가 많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나열해서 관찰해 보시면은 삼십오다 라고 해주실 수가 있겠죠. 봐주셔서 감사합니다.